대문을 뗐어요. 음, 대문 뗐고 아주 그냥 딱 맞게 들어가죠. 오케이, 고고! 네네?
너무 어렵습니다.
자, 이제 내리면 됩니다. 이제 도와주려고. 자, 이제 안전하게 내렸습니다. 이제 올라가서 저 고리만 내리면 돼요. 종인아, 올라가서 고리 끊어, 아니, 해라. 차까지 다 내려. 요게 이렇게 이제 장작을 하나 갖고 왔어요. 요걸 저희가 되게 오십만 원에 판매했는데, 네, 장작도 하나 갖고 왔고요. 자, 이제 제품도 다 놓고 전기도 이제 끝났어요. 굴뚝은 이렇게 여기에 이제 어, 개자리가 이게 지금 저쪽 구들 안에 하나 있고 요 밖에 하나 있고 개자리입니다. 이게 역풍을 방지하는 거고, 이렇게 보시면 연기가 잘 나가죠. 이게 이제 팬이 없는 자연배기 방식이에요. 그리고 외부는 전부 다 흰색 메탈 사이딩으로 했습니다. 지붕은 이제 징크고, 지금 요거는 이제 여기 고객님이 갖다 놓으신 거고, 여기 저희가 지금 불을 네, 열심히 떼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연기가 밖으로 나오지 않죠. 이게 이제 구들을 잘 놨고, 그리고 이제 어, 저 불도 잘, 지금 아주 연기가 불이 잘 들어가죠. 그리고 위에는 이제 그 뭐 돌솥밥이나 뭐 그런 거 해드시면 되고, 이렇게 제가 문을 닫아 놓겠습니다. 얘는 소나무, 그리고 저거는 여기는 편백나무들. 그리고 이제 현관문을 이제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바닥은 청맥반석, 이거 한 번씩 이제 한 번 좀 닦아긴, 닦긴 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일러 하나 달려 있고, 온수 겸용 보일러예요. 그리고 네, 창문, 그리고 여기 선반, 그리고 큰 창문 하나 있고, 벽면은 전부 다 이제 황토 타일, 네, 백 퍼센트 순수 황토 타일이에요.
바닥은 청맥반석이고, 요게 이제 요 등을 기댈 수 있는 곳, 네, 요런 쪽, 여기는 전부 다 국산 편백나무입니다. 천장은 이렇게 이제 엘이디 등, 이제 이쁜 엘이디 등, 네, 들어가고, 이렇게 다 석갈에 걸려서 편백나무로 마감을 합니다. 그런데 테라스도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. 테라스 천장도 다 편백나무로 마감을 합니다. 실내외 전부 다요. 네, 잘 나가고, 지금 딱 내려놓으니까 비가 그쳤네요. 내일 전에 비가 많이 오더니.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저기 대문을 뗐거든요. 대문을 떼니까 대문도 이렇게 이제 다시 붙이는 수리 작업 중입니다. 오늘 사 점 오 평, 네, 하차, 그리고 이제 제품의 완료까지 전부 다 보셨습니다.